안녕하세요, 빠방입니다. 전라도 남원에 그 전원주택 임야까지 포함해서 육백 평이 조금 넘는데 지금 답사하고 지금 도착했습니다. 밤 열한 시 좀 넘었네요. 남원 톨게이트 빠져서 이십일 킬로미터 정도 꼬불꼬불하게 편도 일 차선으로 들어가니까 그 마을이 있는데 삼십 가구 정도 사는데 실제 거주는 열네 가구 정도 하신답니다. 그 집주인을 만나봤습니다. 경매집인데 친절하시더라고요. 엄청나게 친절해요. 원래 경매집은 그 친절하지 않아요. 왜 그러냐면 내가 빚을 져서 법원에서 내 집을 경매 처리하는 거기 때문에 기분이 나쁘기 때문에 친절하지 않는데 엄청나게 친절합니다. 전라도 남원. 그래서 거기 가봤는데 올 때는 제가 한번 물어봤습니다. 이십일 킬로미터 내에 산하고 들밖에 없어요. 아무것도 없어요. 마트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구멍가게조차 보이지가 않아. 그래서 제가 그 집주인한테 마트 가려면 남원으로 가면 너무 먼데 좀 가까운 데가 없냐 이러니까 순창으로 나가면 육 분 거리다. 그래서 제가 내비를 켜고 가보니까 순창이 나오는데 팔 킬로미터 정도 가깝습니다. 팔 킬로미터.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제가 우리 집에서 경주 시외버스 터미널까지 가는데 사 점 오 킬로미터. 그거 두 배 정도 거리니까 한 십 분 정도 오면 순창에 도착해요. 순창에 도착하는데 팔 킬로미터, 팔 킬로미터, 팔 킬로미터에 여기 보시면 저희 동네인데 주 도로가 아니잖아요. 자동차 전용 도로가 없단 말이죠. 촌동네니까. 이거 보시면 가로등이 다 있습니다. 가로등. 시에서 이 촌동네에도 이렇게 가로등을 설치해줘서 엄청나게 밝은데 주도로, 자동차 전용 도로까지 나가는 팔 킬로미터 구간에 가로등이 한 개도 없습니다. 라이트 불빛을 한번 제가 꺼봤습니다. 자동차를 멈춰서. 암흑이야. 그러니까 이쪽에 갈대숲이고 이쪽에 논인데 막말로 사람 몇 명을 그 도끼로 내려 찍어서 죽어도 아무도 몰라. 불빛 자체가 없어. 전조등이 만약에 자동차가 라이트가 꺼진다 그러면 여기가 강인지 땅인지 산인지 들인지 논인지 구별이 안 됩니다. 제가 나이트로 그 팔 킬로미터 구간을 순창까지 나오는데 몇 번 들이박을 뻔했어요. 도로가 좀 안 좋아요. 이게 회전 구간이 많아요. 회전. 회전 도로가 많은데 세 번 정도 나옵니다. 순창까지. 거기서 몇 번 들이박을 뻔했어요. 앞에 안 보여갖고. 가로등이 없어. 그러니까 자동차의 라이트 불빛만으로는 너무 어둡다 보니까 불빛을 다 먹어버려. 다 먹어버리기 때문에 한 시야거리가 몇 미터 안, 안 나옵니다. 시야거리가. 그래서 제가 지금 전라도를 십오 년 만에 전라도 땅을 밟아봤는데 남원 쪽은 제가 처음 가봤잖아요. 순창 쪽. 이제 순창으로 나오니까 시내가 번화가인데 거기 이제 가로등이 많아요. 번쩍번쩍. 근데 거기까지 오는 주 도로에 가로등이 한 개도 없다.
전라도 분들 너무 고생하시는 것 같고 이 영상을 마지막으로 그쪽에 좀 발전 좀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. 가봤는데 눈물 하나 여기까지 할게요.